자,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지금 시장이 조금 어수선하다 보니까 더핑크퐁컴퍼니 신규 상장주 갔다가 패대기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구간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관심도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저께 제 영상은 많이 안 보시던데 그래도 어제 제가 어떻게 뭐라고 말씀드렸었는지, 그리고 오늘 제가 어떻게 타점을 보여드렸었는지, 그리고 종가가 어떻게 돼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까지 다 갈 테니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제가 어저께 어떻게 말씀드렸는지가 중요하겠죠. 여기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11월 17일 영상인데요.
그 10년 전에 아기상어 전 국민이 뚜루뚜루뚜루 이거 하고 있었을 때 그때 상장을 했다 그러면 한 1조는 가뿐하게 넘어가 줄 수 있었겠지만 지금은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적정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마 한 45,000원에서 한 5만 원 정도 사이가 적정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제가 예상했던 적정 가격은 그 가격이었고요. 얘가 시가가 떴던 부분이 58,000원이어가지고 조금 애매했었는데 이게 웬걸, 제가 매도 타점을 먼저 보내드리려고 했었습니다만 사실 제가 예상했던 부분에서 근처에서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좀 지켜봤는데 패대기가 나와가지고 아씨 큰일났네, 매도 타점 못 보내드렸는데 싶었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자, 5만원 밑에 여기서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그런 구간들이. 그래서 타점이 요거 보고 나갔고요. 그 다음에 매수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 정도 되실 것 같아요? 네, 22% 정도 나왔습니다. 저는 6만원 이상에서 매도한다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즉 제가 예상했던 것보단 좀 짧긴 했지만 어쨌든 그래도 신규 상장주의 구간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타점을 통해서 구독자님들하고 수익을 챙겼다라는 거 일단 체크를 먼저 했습니다. 그럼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거, 상장을 하지도 않았고 시가를 알지도 못한 상태에서 제가 예상한 가격이 터치가 됐고 그로 인해 가지고 수익이 발생을 했잖아요. 자, 그래서 더핑크퐁 컴퍼니가 오늘 마감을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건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종목을 트레이딩 관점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타점이 지금 매수 매도까지 다 나갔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시청하시는 시간 동안에 장 마감 때까지 또 타점이 나갈 수도 있고요. 오늘이 지난 다음에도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010-7666-8354 여기다가 한 통만 보내시면 제 타점 문자 받으실 수 있다는 거 일단 기억을 하시기 바라고요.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은 고맙다라는 의미로 영상 항상 놓치지 마시고 좋아요까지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신규 상장 종목이 갈 수 있었던 거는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이 좀 어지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이 안 좋을 때 수급이 몰리는 종목으로 수급이 더 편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유력한 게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핑크퐁 컴퍼니가 좀 올라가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적정 주가는 사실 지금 51,000원 위가 아니라 여기이기 때문에 일단 얘가 종가가 5만원 위에서 마무리가 된다고 하더라도 당장 내일 정도까지는 우리가 볼 수 있겠지만 그 이후부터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세나테크놀로지도 지금 일봉상 봤을 때요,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사실 얘가 공모가 대비했을 때 3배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공모가 터치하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이게 마이너스가 몇 프로인지 상상도 가시나요? 10만 원에 물렸다 그랬는데 5만 원까지 떨어졌으면은 이틀 만에 마이너스 50%예요. 그죠? 근데 다행인 거는 이제 핑크퐁 컴퍼니가 그렇게 시가가 많이 안 떠줘가지고 지금 혹시 매도를 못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5만 원 밑에서 매도를 한다 그래도 마이너스 10% 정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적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보시다시피 다른 종목들도 예를 들었을 때 신규 상장 종목이 이제 거래가 터졌던 신규 상장 당일날 만약에 매도를 안 하고, 즉 매매를 종결을 안 하고 그냥 냅둔다 그러면 그 다음에 왔을 때 이 하락폭이 예상할 수 없는 수준의 폭입니다. 그러니까 즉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빨리 일부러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이유는 일단은 오늘 매매를 오늘로 끝내시는 게 좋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더핑크퐁 컴퍼니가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분봉을 계속 보고 계시겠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여기서 보시다시피 52,000원이라는 선을 계속 지켜주고 있어. 그래서 6만 원을 계속 두들겨 장중에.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장 막판까지 6만 원 근처에서 논다, 막 58,000원 이상에서 논다. 그러면은 내일까지 홀딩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요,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거고 4만 원대까지 진입을 해버리면 또 어떻게 깨질 수 있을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기억하세요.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지금 이렇게 만들었던 61,500원 최고가, 최저가 48,200원 이 이상과 이하에는요, 매물대가 없습니다. 즉 앞에 차트, 오늘 이전의 차트가 없기 때문에 매물대가 존재하지 않고요. 매물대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는 무지성 매수가 들어와서 신고가 돌파해서 세게 올라가 줄 수 있다는 것과 동시에 무지성 매도가 나와가지고 그냥 막 마이너스 4%, 5%짜리 마이너스 이런 것들이 1분봉에서 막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 완전 그야말로 전세고용보다 더 무서운 공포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타점을 지금은 보내드리지 않고 있어요. 일단 매도를 여기서 하자고 말씀드려서 20%는 확실하게 챙겼는데, 일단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얘가 지지를 해주는 것인지 52,000 라인이죠. 지금 여기가 지지를 해줬을 때가 지지를 해준 거거든요. 지지를 안 해주고 얘가 여기서 그대로 패대기가 나온다 그러면 바로 5만원 깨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더핑크퐁 컴퍼니가 지지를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 그거는 이제는 선수들의 영역이에요. 지금부터는. 근데 만약에 내가 공모를 받았고 그 다음에 오늘 시가가 아니라 밑에서 좀 더 주었었어. 그리고 수급대장이 보내줬던 타점에서 여기서 또 만약에 분할 매도를 해가지고 반만 팔았어.
그러면서 지금 이제 홀딩하고 있어 라고 한다 그러면 제가 또 이제 여러분들 영상 올라간 뒤에 오후 증시에서 얘가 만약에 하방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상방으로 갔을 때 그거에 대한 타점까지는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더핑크퐁 컴퍼니가 아기상어 때문에 사실 콘텐츠 사업이라서 사실 요즘에 아시다시피 뭐 OTT 종목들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넷플릭스가 뭐 미국 종목처럼 보시다시피 넷플릭스 차트인데 얘도 지금 보시면 하방에서 놀고 있잖아요. 뭐 액면 분할했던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전에 우리 코로나 때와 깨지고 있네. 예, 깨지고 있네요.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또 보내줘야 되나? 보내드려야 되나 지금? 아니지. 지금은 아직 안 보내드려도 되겠지. 네. 일단 어쨌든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신규 상장 종목은 그렇기 때문에 위험하다라는 거 반등해주고 있으니까 일단은 제가 영상 지금 빨리 종료를 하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어떻게 보내드려야 될지 계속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요. 문자로 수급이라고 010-7666-8354 여기다가 보내시고요. 그 다음에 더핑크퐁 컴퍼니처럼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을 했는데 내가 만약에 매수를 한 위로 쫙 쐈어. 그러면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조금 더 보겠다, 다음 날까지 보겠다라고 하는 건 전제 조건은 얘가 상방에서 놀았을 때입니다. 내 매수가를 위협할 때 여러분들 트레이딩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10년 이상을 해보다 보면요, 손절을 존나게 해봅니다. 근데 그 손절을 존나게 해보는 것 중에 손절을 안 하고 내가 본전에서 매도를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익절을 할 수 있었던 구간이었는데 내가 손절로 마무리하는 경우, 그런 걸 수도 없이 경험해 본다 그러면요, 자동적으로 내 매수가를 위협할 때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신규 상장주 매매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매수 매도를 익숙하게 하시는 분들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 더핑크퐁 컴퍼니가 그래도 괜찮게 가는 것 같은데 싶어가지고 이제 오늘 뭐 회사도 갑자기 쉬고 연차하는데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들어오셨던 분들 같은 경우가 제가 우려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오늘 더핑크퐁 컴퍼니가 55,000원 이상에서 끝내준다 그러면 조금 더 위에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을 내일까지는 좁을지 않을까 기대는 해볼 수 있지만 확실히 그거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실시간으로 해드릴 수 있는 건 타점밖에 없다는 거, 문자로 수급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